안녕하세요. 용상맘이에요. 오늘은 일러 파일을 불러와서 간단하게 자수 파일을 만들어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어, 이거를 왜 알려드리냐면은 어, 자수를 이제 업으로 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 작업복이라든지 이런 거 의뢰가 들어올 때 일러 파일로 의뢰가 많이 들어오세요. 음, 보통 일러 파일로 많이 주시기 때문에 이제 간단하게 일러 파일을 불러와서 자동으로 파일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말 아래 보시면은 artwork 가져오기가 있어요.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고 여기 어, 일러 파일을 먼저 제가 바탕화면에 띄워놨어요. 요거를 클릭하시고 음, 사이즈가 많이 크죠? 먼저 사이즈 먼저 조절을 해줄게요. 음, 오십, 오십 밀리미터로 오십오 센티미터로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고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자동 digitizing을 눌러주시면은 선택한 artwork를 자동 digitizing 하시겠습니까? 하고 나와요. 예, 눌러주시고 어, 보면은 조금 순서가 엉망진창이죠. 뒤죽박죽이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 일러 파일을 먼저 지우도록 할게요. 여기 오픈해 보신 사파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거를 delete를 눌러서 질러, 어, 지워주시면 되세요. 사파를 왜 먼저 지우냐면은 파일 만들 때 좀 방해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색상을 어, 옮기거나 할 때 일러 파일이 먼저 올라와서 앞에서 보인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음, 원래 그 자수 파일이 제대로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자, 요 P라고 공단 이런 거는 자수 파일이고요. 사파는 모두 다 삭제했어요. 어, 근데 여기 보시면은 검정색 파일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리고 또 여기도 있어요. 이거를 좀 변경을 해야 되겠죠. 근데 색상도 검정색인데 얘는 이십 번 색, 얘는 이십이 번 색, 이렇게 색깔이 다 달라요. 음, 이십 번이 많으니까는 이십 번으로 통일해 줄게요. 이거 이십이 번을 선택을 하시고 이십 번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 주시면은 얘가 지금 합쳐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합쳐진 게 보이실 거예요. 음, 검정색을 한꺼번에 컨트롤 누르시고 선택을 해서 마우스 오른쪽에 주문 누르시고 앞으로 이렇게 눌러주실 거예요. 보통 검정색 라인이 제일 마지막에 작동이 돼야지 자수 파일이 잘 나오거든요. 어, 근데 보니까는 눈 위에 이 선이 이렇게 지나가서 밉게 되네요. 얘는 좀 자수 순서를 변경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여기 보시면은 이, 이거를 클릭했더니 얘가 선택이 됐어요. 요거를 여기 앞으로 옮길 거예요. 근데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 주문 누르고 얘는 뒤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앞으로 와요. 근데 한꺼번에 가기 위해서 제가 눌렀고 한 칸만 앞으로 갈 거예요. 이렇게 변경하니까 빨강색이 뒤로 가고 금방 제일 앞으로 보냈더니 검정색이 두 번째로 옮겨왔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눈이라든지 이런 파일을 이런 라인은 어, 여기서 맨 뒤에서 될 거고요. 한꺼번에. 그리고 이 라인은 A를 먼저 그리고 난 다음에 한 다음에 지나갈 거예요. 자수 이 순서 선택하는 게 자수 음, 파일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미치거든요. 이런 걸 순서를 잘 정해 주시는 것도 어, 순서를 잘 정해 주셔야 <laughs> 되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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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저분하죠. 요거를 선택을 하셔서 일단 여기 뭐 색상 정렬, 그리고 다시 선택해서 최적화 입구 출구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어, 최적화되게 자수가 좀 편하게 되게끔 그다음에 이렇게 옮겨졌어요. 근데 또, 또 다른 선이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는 선택을 하시고 이, 어, 그 물, 말풍선 모양 요거 명령을 눌러주시면은 여기 명령 종료에 아무것도 없죠? 이걸 선택을 하시고 다듬기 적용 눌러주시면은 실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자수 파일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보통 이렇게 만들면은 거의 똑같이 자수 파일이 음, 자수 박는 것도 똑같이 나오거든요. 여기 보면은 여기 결이 조금 안 예뻐요. 이거를 좀 변경을 해주도록 할게요. 변경할 것만 선택해서 모양 요거 화살표 아래 거 두 번째 거 눌러주시고 여기 보시면 검정색 동그라미가 보이실 거예요. 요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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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경을 해가면서 한번 모양을 보세요. 그래서 음, 내가 보기에, 만드시는 분이 보시기에 제일 이쁜 각도를 선택해서 만드시면 되세요. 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하시면은 간단하게 일러파일로 뭐 로고라든지 이런 거, 뭐 글씨라든지 파일 받으신 걸로 이미지 파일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수 파일을. 자, 음, 그리고 이번에는 어, 저 카페에서 저를 알아보시고 좀 알려달라고 어떤 분이 뭘 부탁을 하셔서 어, 좀 추가적으로 동영상을 더 찍어봤어요. 이미지를 불러와서 음, 좀 지저분한 부분을 정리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셨는데 뭐 크게 방법은 <laughs> 없고요. 어, 그냥 제가 하는 방법대로만 그냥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어, 이거는 폭을 십 센티미터 정도로 맞추고 자동 digitizing 누른 다음에 여기서도 크기를 변경 가능하세요. 넥스트 누르고 보시면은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얘 머리 색깔이구나. 아, 그리고 여기 갈색깔. 그래서 총 다섯 가지 색깔이 들어가는데 여섯 가지 색깔이 나왔어요. 왜냐면 여기 핑크 색깔, 요게 중복으로 어, 진한 부분하고 연한 부분 때문에 어, 이렇게 여섯 가지 색깔로 나왔어요. 요거는 색상 수를 줄여주시고 하면은 핑크가 두 가지였는데 하나로 사라졌죠. 그리고 흰색 옷 부분도 있으니까는 흰색 옷도 선택을, 흰색도 선택을 해주시고 피니시를 눌러주실 거예요. 피니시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자수 파일이 만들어져요. 일단 뒤에 이미지 먼저 지우고, 아이고, 하얀색이 같이 지워졌네요. 비트맵 지우고 흰색 바탕 지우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음, 군데군데 핑크색 지저분한 게 되게 많이 있어요. 요거를 이제 지워서 없애볼 거예요. 근데 이거를 하나하나 다 선택해 가지고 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일단 요거는 하트가 안 예쁘니까 같이 얘네들은 지워버릴게요. 지워버리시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색상이 이 색깔이에요. 여기 어, 우연히 잘 첫 번째 걸로 선택이 잘 됐네요. 여기서부터 이제 delete를 누르면은 제가 알아서 지저분한 거, 작은 거 순서대로 이렇게 이렇게 옮겨가요. Dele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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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ete. 지저분한 것들, 짜잘한 것들 다 없어질 때까지, 아이고, 너무 신나게 눌렀네요. 없어질 때까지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거 보시면은 얘는 여기네요. 이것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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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한번 delete를 눌러볼게요. 자, 음, 지저분한 거는 다 이제 지워진 것 같죠? 근데 사-, 자세히 보시면 또 여기 요런 데 있어요. 이것도 지워주시고, 더 확대해서 일단 눈으로 외관으로 보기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음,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 다시 검사를 해볼게요. 얘를 화살표를 마이너스로 바꿔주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선택해서 보실 수가 있어요. 어, 금방 요거 여기 지금 가려졌는데 안 보이는데 생긴 거죠? 이거 지워주시고, 이거는 얼굴이랑 팔이고, 이것도 하트, 그리고 머리. 그래서 세세하게 여기 마우스를 갖다가 올려 대시면은 어떤 건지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조금 이미지가 부정확한 거는 한번 눌러서 보세요. 어, 깨끗하게 잘 지워진 것 같죠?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은 얘가 팔이 파일을 만들었는데 없어요. 얘는 그려주셔야 되겠죠. 여기 필 스티치 경로 입력 해서 직선은 마우스 왼쪽, 곡선은 컨트롤 누르고 그리실 때는 겉에 테두리랑 조금 겹쳐지게 그려주셔야지 자수 해주실 때 벌어지는 거 방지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모서리에서는 한 번씩 직선으로 찍어서 해주세요. 거기서 곡선 누르시면은 각도가 이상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엔터 누르시고 색상 흰색, 흰색이 지금 색상이 이십일 번으로 지정이 돼 있어요. 이십일 번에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주시고 얘를 앞으로 보내야 되겠죠? 지금 방금 만든 파일이 맨 끝에 있어요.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주문 누르시고 뒤로 중에서 제일 첫 번째 거 누르시면은 얘가 이렇게 맨 앞으로 옮겨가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시고요. 어, 여기 발 모양이 조금 이상해요. 이런 건 그냥 간단한 거니까는 지워버리고 다시 그리세요. 자, 직선은 마우스 그냥 왼쪽 눌러주시면 되고, 아이고, 제가 쓰는 다른 프로그램이 직선은 마우스 왼쪽 그리고 곡선은 오른쪽이라서 그릴 때마다 살짝 조금씩 헷갈려요. 이거는 컨트롤을 눌러줘야 되는데 자꾸 마우스 왼쪽을 눌러주게 되네요. <laughs> 이렇게 컨-, 곡선할 때는 컨트롤 누르시고 진행하시고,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색 채워주세요. 살색이 이십이 번, 이십이 번을 선택 클릭해 주시고 주문해서 앞으로 쭉 옮기신 다음에 짠! 이렇게 끌어당겨서 옮기시면은 선 뒤로 얘가 옮겨지신 거 보이시죠? 음, 요거 같은 경우는 각, 이, 이것만 조금 끌어당겨서 변경을 할게요. 이 파란 선이 이렇게 옮기시는 거고요. 요거는 파란색 옆에 이 네모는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 빨간 선이 움직이죠? 요거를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이렇게 그려주시고, 아, 옮겨주시고, 각도를 이렇게 이렇게 변경하신 다음에 바깥쪽에서 클릭하시면 이렇게 변경이 돼요. 그리고 또 바꿀 게 뭐가 있을까요? 음, 여기 보면은 얘가 머리 각도가 조금 마음에 안 드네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실제로 보여지는 자수 이게 실제로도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원하시는 방향 조절하셔서 예쁘게 각도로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얘네들이 조금 안쪽으로 들어와 있죠. 이거를 옮기셔서 조금 각도를 조절, 아니 선을 조절해 줄게요. 이런 너무 하늘색 쪽으로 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옮겨 주셔도 되시고, 지난번에 제가 만들었던 것처럼 한꺼번에 옮겨 주셔도 되는데 지금은 이거 같은 경우는 한꺼번에 옮기면 좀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옮기고 있어요. 그래서 요 파란 아이들을 옮겨서 하늘색 머리랑 갈색 라인 선 부분이 살짝 겹칠 수 있도록 이렇게 옮겨주시면 되세요. 요거는 이렇게 조금 조절해서 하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랑 여기랑 사이가 너무 멀고 얘가 빨강 선이 하늘색 선이랑 너무 붙어 있죠. 근데 여기 점도 없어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옮기냐면요. 옮기실 부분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점 추가 눌러주시면 새로운 점이 이렇게 생기게 돼요. 얘를 잡고 이렇게 옮겨주시면 되세요. 이거는 한꺼번에 옮길게요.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죠? 여기도 하나 점 추가해서 살짝 올려줄게요. 여기도 점 하나 더 추가해서 살짝 올려주고, 음, 대략적으로 된 것 같아요. 여기도 하나만 더 이렇게 해서 짠! 바깥에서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변신을 해요. 근데 음? 갈색이 많이 없었죠? 왜 그럴까요? 이게 맨 뒤에 있거든요. 이걸 선 앞으로 옮길게요. 여기서 이렇게 끌어당겨서 옮겨주셔도 되시고요. 여기서 이걸 선택을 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주문해서 뒤로 이렇게 옮겨주셔도 되세요. 이렇게 해서 또 간단하게 예쁜 천사, 아기 천사들 파일이 완성이 됐어요. 아, 그리고 요거 하나, 하트가 하나 더 있었죠? 음, 컨트롤 D를 누른 다음에 하트 옮기실 곳 중심부에 위치를 하시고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생겨요. 자, 얘 하트 방향을 좀 바꿔야 되겠죠? 요거 빨간 거 선택하시고, 아이고, 하나만 잡혔네요, 커서가. 선택하, 두 개 다 선택하시고 이렇게 옮겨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또 간단하게 파일이 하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